안녕하세요. 취미농부입니다. 오늘 6월 6일 화요일인데요. 오늘 현충일입니다. 네, 현충일 날 원래 본업이 있는데 본업에 오늘 쉬는 날이라 오늘 밭에 와서 또 여러 가지 또 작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감자를 뭐 이제 하지 감자라고 해서 6월 20일 날 정도 지나서 이제 캐게 되는데, 오늘 6월 6일 한 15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감자를 캐게 되거든요. 근데 한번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한 뿌리씩만, 한 포기씩만 한번 뭐 캐보겠습니다. 근데 보시면 요쪽은 이제 보라 감자예요. 보라색 감자라고 그래서 꽃도 좀 요렇게, 꽃도 이렇게 보라색이 피죠. 그러니까 이파리가 벌써 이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요거는 수미 감자. 아주 수세가 굉장히 좋죠. 근데 올해는 4월 달에 일이 좀 많아 가지고 순 나올 때 이렇게 보통 2개에서 3개 이 정도만 남겨놓고서 순치기를 이렇게 다 뽑았어야 되는데 그냥 싹 나는 대로 그냥 다 놔뒀어요. 그냥 일부러 놔둔 건 아니고 그냥 좀 바빠서 못했어요. 한번 그대로 놔뒀는데 한번 오늘 한 포기씩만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라 감자는 이 수미 감자보다 벌써 수세가 벌써 좋아요. 이렇게 이파리가 크고 커요. 이게 벌써 늘어졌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면 땅이 벌써 이렇게 갈라지죠. 이렇게 땅이 막 이렇게 쭉쭉쭉쭉 갈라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땅이 이렇게 갈라져서 지금 감자가 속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감자 같긴 한데 요거 툭 튀어나온 봐봐. 와, 지금 벌써 이렇게 땅이 갈라지는 거 보면 이렇게 감자가 벌써 이렇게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우, 색깔 너무 예뻐요. 자, 한번 요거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좀 더 있어야 되는데 한번 얼마나 들었나, 한 뿌리만. 어우, 진짜 수세가 너무 좋아요. 막 이파리가 하나, 줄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가, 줄기가 9개예요. 9개, 9개예요. 그냥 놔뒀어요. 원래는 두세 개, 세네 개 정도만 놔둬야 되는데 너무 많이 놔둔 거예요. 그냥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냥 놔둬 본 거예요. 그래서 한번 캐보고 얼마나 됐는지, 또 내년에 또 그대로 놔둬야 되는지 또 한번 보고요.
아, 퇴비가 아직도 그대로 있죠? 와, 아직 조금, 요게 한 폭이에요. 자, 요게 지금 딱 한 폭이, 요게 한 폭이에요. 한 폭인데 지금 감자는 아직 좀 덜 큰 상태죠. 지금 한 15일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24개. 감자 줄기 9개, 9개 그냥 놔뒀어요. 놔뒀는데 거의 뭐 한 20개 가까이 이렇게 자랐어요. 근데 아직 조금 더, 좀 더 커야 되겠죠? 보면은 이런 것도 좀 먹기가, 요거는 이제 반찬 해 먹기는 그렇고요. 그냥 쪄 먹는 거, 쪄 먹고 뭐 요런 용도로 쓰는 감자고요. 자, 요거는 지금 보라 감자고요. 자, 수미 감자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아직 이파리도 쌩쌩하고, 저거는 좀 보라 감자는 지금 이파리가 벌써 살짝 살짝 말라가거든요. 근데 보라 감자는 아직, 아니, 이 수미 감자는 이파리가 아직 쌩쌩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땅도 갈라지지도 않고 약간 안 들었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요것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나왔다. 요것도 줄기가, 요거는 하나네. 딱 줄기가 하나네. 요건 하나. 하나. 아, 이거는 벌써 한번 안 들었네. 아직 멀은 것 같은데. 좀 더. 요건 씨감자. 없네요. 요건 안 들었네. 하나밖에, 줄기 딱 하나라서, 요건 줄기 하나라서 뭐 3개밖에 안 들었어요. 하나만 더 캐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줄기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요건 줄기가 5개짜리예요. 자, 5개짜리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아직 조금 더 커야 되겠어요. 크기가 아직 이 씨감자가 아직 여기 있고요. 자, 아직 이거는 벌써 줄기가 5개, 5개 정도 되는데, 5개, 6개 정도 되는데, 감자가 이렇게 지금 벌써 4개, 5, 6, 7, 8, 9, 10, 11, 12, 13개가 달렸어요. 자, 요거는 줄기가 5개, 이렇게 줄기는 5개, 5개. 요거는 지금 아까는 한 개, 한 개에서는 줄기 한 개짜리에서는 감자가 3개 열렸고요. 어차피 씨감자 하나 심어 가지고 줄기가 5개랑 하나 심은 거랑은 벌써 감자의 개수가 벌써 다르다는 거죠. 다르다니까 이렇게 나중에 지금 보시면 없어요. 이제 자, 여기 아직 이제 크기가 뭐 이제 탁구공보다 조금 더 크기는 한데요. 한 15일 정도, 뭐 많게는 20일 정도만 더 있으면 아주 좋은 감자, 아주 굵직한 감자가 될 것 같아요. 자, 올해 감자 딱 한 박스 심었거든요. 10kg짜리 한 박스에서 쪼개서 심었으니까 올해도 한 300kg 이상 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작년보다 훨씬 잘 된 것 같아요. 잘 된 것 같으니까 올해도 맛있는 감자 이렇게 캐서 식구들하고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취미농부였습니다.